법인카드 관리 방법 오 단계 이제 시작하나요?
네. 아, 네. 오 단계 관리 프로세스는 이제 발생, 증빙, 검증, 금융, 보고 요 단계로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 어, 저희가 평소에 설명을 드릴 때 보통 발생, 증빙, 금융, 검증 이렇게 순서로 갔었거든요. 금융과 검증이 바뀌었어요. 그죠? 네. 이런 부분은, 어, 카드 대금이 보통, 어, 체크카드의 경우에는 건별로 나가는데, 어, 신용카드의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 이체 결제가 되기 때문에 비용이 먼저 쓰이고 돈이 나가요. 그래서 먼저 비용이 적법하게 지출이 되었는지 검증하시고 그 다음에 출금 내역과 검증하시는 거 한 번 더 검증하는 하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이렇게 해서 다섯 가지, 가지 단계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그럼 발생 단계부터 저희가 알아볼까요?
네, 발생 단계.
네.
네.
좋습니다.
어, 법인카드를 저희가 정말 제대로 사용하려면 몇 가지 좀 규칙이 필요해요. 이게, 예, 약속이 좀 필요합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이해하기 조금 더 쉽게 말 설명을 드리면, 어, 보통 법인카드를 사용하실 때 가장 중요한 것이 카드가 개인적으로 쓰는 카드랑은 완전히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이 부분을 조금 헷갈려서 마구 쓰시는 경우가 있어요. 규정이 명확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아, 맞나요? 네. 음,
네. 그래서 이런 부분을 가지고 저희 회사에 맞게끔 모두가 약속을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우리 회사는 이런 경우에만 그 법인카드를 사용하겠다라는 것을 규정을 하시고 하신 그 이제 지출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어, 사-, 법인카드 사용 규정과 관리대장을 작성하시는 게 이제 일 단계 발생 단계고요.
네. 네.
먼저 이제 하셔야 되는 순서는 저희 법인카드가 어떤 뭐 체크카드가 있는지, 신용카드가 있는지, 그리고 누가 가지고 있고 어떤 용도로 쓰이고 있는지, 부서별로, 어, 뭐 한도를 주, 주, 기준을 주거나 이런 부분들을, 어, 법인카드 종류를 먼저 이제 파악을 하시는 게 좋고요.
신용이 있는지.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예산과 한도 설, 설정, 부서별 한도 설정 아니면 개인별 한도 설정 이런 부분을 하셔가지고 규정을 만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사전 승인을 할 건지 사후 승인을 할 건지, 먼저 쓰고 나중에 이제 사용 내역에 대해서 그 보고를 하실 건지 이런 부분들을, 어, 기준을 정해두시는 게 좋고요.
네. 음,
그리고 법인카드도 어디부터 어디까지 쓰실 건지, 네, 내 사용 범위를 설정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중요하죠. 네.
이게 되게 애매한데요.
네.
어, 보통 업무와 관련하게 뭔가 식대나 이런 거를 사용하는 경우라고 이렇게 애매하게 좀 하면은 내부적으로도 혼란이 와요. <laughs> 쓰시는 직원분들 입장에서도 혼란이 오고, 어, 이걸 어디까지 써야 되지? 라는 부분들이 되게, 어, 애매모호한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쵸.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사용 범위를 설정하셔가지고 네, 관리 규정을 만드시는 게 중요하고요.
네.
그리고 지출 보고서라든지 지출 결의서라든지 뭔가 이런 관리 주기를 우리가 그 경영 경리 담당자분 그리고 경영자분께서 관리 주기를 어떻게 설정을 하실, 하실 건지 이런 부분들을 사전에 뭔가 좀 약속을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만약에 저희가 약속한 그 규정에 맞게끔 사용하지 않았을 때 어떻게 사용하시, 어떤 페널티를 줄 것인지, 네, 이런 부분도 조금 더 그 규정에 포함해가지고 관리를 작성을 해두시면은 조금 더 비-, 비용 처리를 하시거나 사용하는 입장, 그리고 관리하는 입장에서 큰 혼돈이 많이 없으실 거예요.
네. 음. 네.
네.
음, 우리 회사 법인카드의 가이드라인을 먼저 만들자라는 뜻으로 이제 해석이 되는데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런 규정이 없다, 없어서 직원들이 법인카드로 쓰는 그 비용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음.
네.
아.
그래서 사용 금액이 직원급여보다 더 나가. 네. 그래서 결국 회사가 파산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아, 카드 사용 금액을 급여보다 더 많이 이제 사용을 했던 거군요.
네. 네.
아, 네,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는 따로 정해진 폼보다는 우리 회사에 맞게끔 그 하, 하시는 게 좋아요. 네. 그렇게 해서 우리 회사만의 명확한 규칙을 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저희가 사용 규정을 만들었다면 관리대장을 이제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요거는 이제 각 카드별로, 어, 언제 누가 어떻게 사용을 했는지 기록을 하시는, 네, 그런 양식입니다.
음,
보통 이 양식은 회사마다 이렇게 엑셀로 하시는 경우도 있고, 그 카드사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쭉 내려, 네, 사용 내역을 내려받아서 거기에 기록하시는 방식으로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프로그램을 사용하신다면 프로그램에 그 해당 카드들을 다 등록을 해서 땡겨 그 자료를 끌고 온 다음에 거기에서 이제 구분하시는 경우도 있고, 이거는 회사 규모와 그런 업무 환경에 맞게끔 그 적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역을, 네, 받아서. 그쵸, 네.
네, 이것도 조금 지나면 이제 까먹을 수 있기 때문에 내역을 이제 list up해서 주기적으로 뭐 우리 회사는 일주일 주 단위로 이제 이 내역을 관리할 거야, 아니면 월 단위 해가지고 이 내역을 관리해서 지출결의서를 올려, 이런 식으로 약속을 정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음. 아, 네, 좋습니다.
네.
지금 이제 말씀하신 게 일 단계군요.
네, 일 단계고요. 이렇게 법인 카드별로 사용 대장을 관리하시는 거, 요거는 이제 양식은 엑셀 아니면 프로그램, 네, 요렇게 관리하시면 됩니다.
네.
보통 수기로 하는 데는 요즘 많이 없으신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시면 되고, 굳이 영수증을 다 하나하나 모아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으신데, 어, 요즘은 되게 프로그램도 되게 잘 돼 있기 때문에, 어, 네, 그런 부분들은 많이 도구를 좀 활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네. 맞아요. 네.
네, 다음은 증빙 단계인데요. 보통 법인카드의 증빙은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보통 이제 카드 사용 내역 그 사이트에서 확인하시는 경우가 있고, 아니시면, 어, 프로그램 상에서 수집해가지고 이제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영수증을 하나하나 모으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음.
근데 결제 내역을 그 관리해야 되는, 영수증을 관리해야 되는 경우가, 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이거는 뭔가 이제 저희가 대형마트나 편의점 아니면 다이소 같은 데 있죠. <laughs> 네, 소모품을 구입했는데 어떤 내역들을 구입했는지 모르는 경우, 거기에 뭔가 네, 여러 가지가 <laughs> 네, 끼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나, 아니면 그 카드 사용 내역 보시면 쿠팡이나 지마켓 뭔가 이런 것처럼 개인적인 물품들을 되게 많이 하는, 많이 그 어, 결제할 수도 있는 것들이 되게 있거든요.
네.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결제 내역 그 화면이나 그런 그 어떤 것, 그 구매, 구매 목록 이런 것들을 캡처해가지고 좀 보관하실 수 있게끔 네, 하시는 것이 주, 중요합니다.
네. 음.
보통 이제 경리나라에서는 카드 내역에다가 그 해당 상세 내역까지도 첨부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런 기능을 사용하시는 경, 것도 저는 추-, 추천을 드립니다.
아, 프로그램을 사용해가지고 같이 이제 그 증빙과 이 내용이랑 같이 엮어서 관리하는 것도 상당히 효율적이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보통 네이버페이, 뭐 카카오페이 이런 결로 결제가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에는 무엇을 구매했는지 그때그때 좀 기록할 수 있도록 아니면 그 구매 결제 화면을 좀 첨부해가지고 네, 구매 내역을 볼 수 있도록 품목을 볼 수 있도록 같이 첨부해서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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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사전품의제도 이러한 부분도 사용하면 또 좋지 않을까요?
네. 네. 네, 보통 무분, 좀 이런 부분들을 법인카드를 좀 무분별한 지출을 조금 통제하기 위해서 하는 방법인데 십만 원 넘어가는 경우 사전 품의서를 작성 후 결제를 할 수 있도록 네, 하시고 만약에 그 품의서 없이 사, 십만 원 이상을 결제를 했다.
네. 음, 음. 네.
그럼 그때 가가지고 다음부터는 네, 품의서를 꼭 작성해서 해달라고 결제해달라고 하시는 것이 좋겠죠.
네. 네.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기준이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아까 관리 규정이 가장 중요하고요.
네.
저희 회사만의 관리 규정. 그리고 실무상 체크하셔야 되는 또 케이스가 몇 개 있는데, 네.
네.
첫 번째는 저희 법인카드로, 어, 상품권이나 기프트카드 구매하는 경우 지-, 그 지급 내역을 관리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관리대장, 상품권 관리대장 양식을 활용하셔가지고 네, 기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상품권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가 그 국세청에서 조금 주의 깊게 보는 항목이기 때문에 네, 관리를 하는 게 또 중요하다는 말씀이셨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업무 관련 비용 중 이제 접대비. 네, 무조건 접대비는 법인카드 사용해서 결제하셔야 돼요.
음,
네, 이런 경우에는 법인카드를 결제하셔야지만 비용으로 인정받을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만약에 직원이 법인카드를 두고 와서 개인카드로 결제한 접대비는 회사 입장에서도 그 적격 증빙 서류 구비가 안 된 거기 때문에 접대비로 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용으로 인정하지 않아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출장 관련해서도 법인카드를 최대한 사용해서 하시는 게 좋고요. 네. 그리고 그 내용에 대해서 출장 품의서를 작성하셔가지고, 네. 과-, 그 출장 지출 결의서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관리하시는 게 또 이제 중요합니다.
네, 다음은 어떤 단계인가요?
네. 다음은 금융 단계입니다.
네,
네, 네 번째 단계고요. 출금 내역 사실 체크카드는 일 대일로 통장에 나가기 때문에, 어, 매번 그냥 이제 확인만 해주시면 되는데 보통 이제 신용카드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번만 나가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제 그 통장에서 나간 것만으로 저희가 비용 처리가 되진 않아요.
네,
그 뭐 법인카드 명세서상의 내역들, 사용 내역들 그런 부분들이 실질적으로 저희 업무랑 연관이 있어야 되고 그 저희가 출금된 것만큼 해당 관리되는 카드 내역들이 맞는지 그런 부분들은 이제 출금 금융 단계에서 한번 비교해가지고 혹시 빠진 카드는 없는지, 네, 모든, 모든 내역들이 비용 처리가 되었는지, 네, 그런 부분들을 어, 이 차로 검증하시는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다음은 네, 마지막 단계, 보고 단계입니다. 보통 이제 카드별, 법인카드 뭐 보, 보유자별, 사람별, 부서별로 해가지고 월별이나 또 분기별로 법인카드 사용 추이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확인하고 그 부분을 가지고 의사결정을 할 수 있는 보고를 주기적으로 좀 진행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네.
월별로 어떤 항목에 어떤 용도에 대해서 이제 사용이 되고 있는지 파악하시는 게 좋고요. 카드별로 고정적으로 나가는 지출은 어떤 항목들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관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음.
네.
네, 그래서 또 하나 또 팁을 말씀드리자면은 방금처럼 이제 뭐 전임자나 아니면 그 전부터 결제가 됐는데 이게 인수인계를 내가 받았는데 저한테 전달되지 않으면 저는 모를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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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카드 내역을 한 삼 개월이나 육 개월치를 쭉 끌어다 놓고 이제 거기에서 중복되는 것들을 찾아서 아, 이게 우리 고정비인가 고정지출인가 이러한 것들을 한 번씩 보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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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리고 또 이 부분들이 있어요. 저희가 접대비랑 복리후생비 관련해가지고도 보통 카드로 되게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우리 회사 한도 기준에 맞게 사용되고 있는지, 또는 저희가 복리후생비 관련해가지고 부서별로 저희가 부서별 개인별로 좀, 좀 이제 분석을 또 통해서 어느 부분에서 저희가 비용을 절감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그런 포인트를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음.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많은 경영자분들이 사실은 이러한 숫자들은 다 머릿속에 있으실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리고 이러한 숫자를 보면서 변화를 보면서 의사결정을 하는 것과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꼭 어떠한 주기별로 이렇게 이 변화를 보면서 숫자를 보면서 이제 또 구성원들과 대화를 하고 의사결정을 하고 하는 것들이 훨씬 더 유의미한 이러한 의사결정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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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그렇, 이렇게 해서 다섯 단계 보고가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요.
아, 네.
네, 조금 정리를 해보면은 법인카드 사용 시에 꼭 이 세 가지를 확인하세요.
네. 네, 중요하네요.
<laughs> 네.
어떤 건가요?
무조건 업무 관련해서 지출되는지 이 부분을 확인하시고, 그리고 내부적인 사용 규정을 바탕으로 관리하시고 주기적으로 업데이트 하시는 거, 그리고 이제 관리대장을 만들어서 관리 지출결의서라든지 그 직-, 사용 직원과 크로스 체크 하시는 거, 네, 검증하시는 거, 우리가 그 규정한 약속대로 쓰고 있는지 검증하시는 거, 네, 요 부분들만 사실 지키셔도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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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실무자분들 또는 경영자분들이 보고 계시다면, 어, 우리 회사의 법인카드가 아까 이제 오 단계에서 어느 부분이 조금 보완할 게 있을까라는 부분을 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오 단계가 또 기억이 안 나실 수 있어요.
네. 네.
한번 설명 다시 한번 부탁드릴까요?
아, 네.
네, 좋습니다.
네, 다섯 단계 맞춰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첫 번째 발생 단계에서는 우리 회사에 맞는 관리 대장과 관리 규정 기준을 세우고 약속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네.
네, 두 번째 증빙 단계에서는 우리 회사의 법인카드 결제, 결제 내역에 대한 품의서 또는 뭐 이제 누가 어디에 사용했는지 사용 내역을 관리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세 번째 검증 단계에서는 각 사용자들이 주별이나 월별로 지출결의서를 작성해서 결제를 올린 부분을 통해서 이제 담당자가 우리 회사 기준에 맞게 사용되었는지 검토하고 검증하는 거, 이 부분이 중요하고요.
네. 네. 음.
그리고 네 번째 금융 단계에서는 출금 내역에 맞게 비용 처리가 되었는지 확인하시는 겁니다.
네.
네. 이렇게 해서 저희가 법인카드 사용 내역이 혹시 누락되진 않았는지, 비용 처리가 맞게 다 되었는지, 혹시 우리가 비용 처리를 할 수 있는데 놓치고 가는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거 너무 아쉽죠?
네, 네, 그런 부분들 좀 체크하시고, 또 이제 공제 부분도 불-, 공제 불공제 해가지고 저희가, 어, 조금 더 부가세 절감할 수 있는 포인트들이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체크하시는 게 이제 좀 중요하겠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계인 보고를 통해서 저희가 지출이나 예산 관리를 위해서 주기적인 보고를 통해서 이제 의사결정을 하는 거. 네, 요 부분 이렇게 다섯 가지 단계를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네, 맞습니다. 보통 내부에서 저희가 비용 절감도 해야 되고, 뭐 만약에 이익이 조금 많이 난다면 어떤 부분을 조금 더 비용 처리를 해도 괜찮을지 이런 부분을 또 내부적으로 또 관리하고 분석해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일 차적인 부분은 네, 내부적 저희 회사에서 관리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네. 네.
해야 되나 이런 것도 이제 파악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쪽 카드 관리에서 네, 첫 번째 모든 카드를 다 등록하시고, 그리고 카드 별칭을 설정해서 실물별로 이제 넘버링을 좀 해가지고 우리 카드가 총 몇 개고 몇 번 카드가 누구한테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좀 카드 별칭에도 설정하셔가지고 네, 관리하시는 게 좋고요.
네네. 음. 네. 네. 무기명 카드 사용 이제 보통 많이 하시, 하시니까.
네, 무기명 카드 겨-, 경우 말씀드린 거예요. 보통 무, 무기명 카드 사용하시는 경우가 더 많기 때문에 네, 그렇게 해서 카드 보유자가 누구 건지 저희가 규칙으로 이 카드를 무조건 이 사람이 쓸 수 있게끔 좀 기준을 정해주시고, 혹시라도 이 직원 거 대신 결제를 해줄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런 경우에도 뭔가 내용으로 좀 관리할 수 있게끔 네, 카드 보유자 설정을 하시는 거, 네, 그게 중요합니다. 먼저 누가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또 지금 화면, 그 참고 화면은 조금 없는데 경리나라 카드 내역에 보시면 네, 증빙을 누르면 카드 영수증을 볼 수가 있어요.
음.
그리고 거기다가 저희가 사용한 내역이나 이런 리스트를 구매, 구매 목록, 뭔가 편의점에서 그 구매한 내역에 대한 영수증을 찍은 것들, 이런 것, 품목, 품목에 대한 그런 영수증들, 이런 걸 충, 그 첨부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네.
네, 그런 기능을 좀 활용하셔가지고 바로 지출결의서 작성하시는 거. 네, 요런 식으로 경리나라로 좀 적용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네, 유월에는 어떠한 주제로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되나요?
아, 네. 유월에는, 어, 저희 우리 회사의 경리회계는 어떤가요에 대해서 조금 저희 경리 담당자분 그리고 경영자분들의 좀 얘기를 들어보는 사연을 좀 <laughs> 모아가지고 하는 거를 좀 추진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제 채널에서 관리대장, 아니, 그러니까 관리 기준과 상품권 사용 대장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이제 내용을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경리나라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고 계시다 또는 궁금하다라는 분들은 이 경리나라 티비 오픈 채팅방에 오셔서 저희가 질문을 하면은 그 부분도 같이 해결을 할 수 있도록 네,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이 진행하고 있는 것들이 사실은 빠른 시간 내에 하려다 보니까 중요한 것밖에 말씀 못 드렸어요.
네. 네, 맞습니다.
좀 디테일한 것이 궁금하시다라고 하면은 얼마든지 이 박예진 컨설턴트님께 연락을 드려서 또는 저희 일조나, 어, 경리나라 채널로 오셔서 네, 말씀을 해주시면은 더 같이 문제를 해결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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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추가적인 질문들은 경리나라 티비 채팅방으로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달 유월 강의에서 네, 많은 재밌는 그런 실제 사례들, 이런 좀, 어, 힘든 사례들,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모아서 조금 인사이트를 나눠볼 테니 그때 좀 다음 달 강의에서 뵙겠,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물러가겠습니다.
네.